돈은 상징이다. 돈은 교환의 상징이다. 돈은 자유뿐만 아니라 아름다움과 세련됨, 풍요로움과 고급스러움을 상징한다. 혈액순환이 원활할 때 신체가 건강한 것처럼 인생에서 돈이 순환해야 재정적으로 튼튼하다고 볼 수 있다. 사람들이 돈을 금고에만 넣어놓는 등 손에 꽉 쥐고 있으려 하고 돈이 새어나갈까 걱정할 때 재정 상황은 병든다.
혈액이 몸 전체를 순환하며 건강을 유지하는 것처럼 돈의 순환은 경제적 웰빙을 의미합니다. 머피 박사는 돈에 집착하거나 저축만을 강조하는 태도가 오히려 재정적 병리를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는 돈에 대한 공포와 집착이 오히려 더 큰 재정적 문제를 불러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대신 돈을 순환시키고 투자하며 나누는 것이 재정적 건강과 풍요로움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는 잠재의식에 긍정적인 믿음을 심어 재정적 풍요를 이끌어내는 머피 박사의 철학과 일맥상통합니다.
부를 비난하면 부가 도망간다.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벌지 못하는 이유는 돈은 더럽다고 하거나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라거나 가난에 대단한 미덕이 있는 것처럼 포장하여 은근슬쩍 잠재의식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것도 한몫한다.
재정적 성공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러한 부정적인 믿음과 태도를 긍정적인 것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돈을 긍정적인 자원으로 보고 재정적 풍요를 가져다주는 수단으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잠재의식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 돈에 대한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결과적으로 재정적 성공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머피 박사는 긍정적인 확언과 믿음을 통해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것이 재정적인 문제를 극복하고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으로 제시합니다. 이는 잠재의식의 힘을 활용하여 우리의 재정적 현실을 개선할 수 있는 효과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마음 명상은 좋은책 인생멘토 명상음악, 확언명상 시리즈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